아빠한테 시켰어. 아빠 호롤롤롤롤 해봐. 뭐라는데 형님? 설마 사투리 쓰는 건 아니겠지? 설마 호롤롤롤롤 뭐 이런 거 따라하는 거 알겠지 설마? 에이 설마 그 교육상 잘못된 건데 그거 내 방송 그럼 들으면 안 되는데 형님. 애 교육상 문제가 있는데 <laughs> 진짜 그러면 호롤롤롤 뭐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형들. 절단 났다 지금. 절단 났다. 내 예상이 적중해버렸다 지금. 절단 났다 지금. 절단 났다 진짜. 절단 났다 형들. 보고 있는 사람 없나요? 지금 절단 났거든요. 아 진짜 배랬다. <laughs> 아, 내 미치겠다 진짜. 아, 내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아니 그래서 물어봤어요 형님? 왜 그러냐고 물어봤어요. 왜 그런 말 쓰냐고. 아니 왜 그런 말 쓰는지 물어봤어요. 아니 형님이 호롤롤 했겠지. 아니 형님이 내 죽이고 <laughs> 아니 형님이 내 죽이고 음성으로 형님이 호롤롤 했겠지. 설마 내 방송만 보고 호롤롤 하겠나? 아니 설마 내 방송만 보고 호롤롤롤 하진 않겠지. 형님이 호롤롤 했겠지. 아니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솔직히 형님도 음성으로 뱉었을 거 아니야. 내 죽였을 때. 네, 뱉었을 거 아니야 음성으로. 아니 대답해보세요 형님. 게임 삼촌이 호롤로 한다고 오딘 게임 하면 너 호롤롤로 할 때마다 웃더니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laughs> 아, <laughs> 미치겠네. 형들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아 미치겠네 저거 진짜. 어떡하냐. 애기 어떡하냐 진짜. 아 끝난 거야 끝난 거? 예 감사합니다. 아니 아빠한테 시켰어. 아빠 호롤롤롤롤 해봐. <laughs> 아니 형수님 뭐라던데요 지금. 큰일 났네. 아니 형수님 뭐라던데요. 아니 형수님이 뭐라는데 지금. 그게 제일 잘못됐는데 지금 진짜 이거. 아, 네 미치겠네 진짜. 아니 와 일단 가자. 아니 본다 형. 그래 발음 연습하기 딱 좋네. 호롤롤롤 발음 연습, 이 발음을 연습하는 거거든요, 형들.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으로 이게 혀를 굴려야 돼. 호롤롤로도 이 혀를 쳐줘야 되거든요. 이게 또 따라 하려면. 형들, 브롱코 형 빨리 오세요. 호롤롤로 보여줄게. 진정한 호롤롤로를 한번 보여줄게. 빨리 오세요. 레벨업 했다 형. 레벨업 했네. 자, 스펙 한번 볼게요 형들. 33,380. 지금 저 때문에 투력을 거의 한 2000 정도 올렸거든요. 2000 맞나? 1000인가? 2000인가? 지금 영웅 없었는데 영웅 다 사고, 지금 세공 다 공으로 다 바꾸고. 자, 시청자 팩이 원래 저녁에 하는 건데 지금 제가 이제 밤방을 안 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제 낮방에 이제 브롱코 형님께서 잠깐 짬을 내가지고 지금 결투 신청했거든요. 간다 간다 가자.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좋았다 좋았다. 아, 기절. 아니, 기절을 저렇게 걸리냐? 혼자야? 너 혼자 왔니? 너 혼자야? 일로 오세요. 기절 걸렸죠? 기절 걸렸죠? 이 기절 걸렸죠? 이게 완벽하죠? 완벽하죠? 완벽하죠, 형? 완벽하죠? 완벽하죠, 형? 붙으면 끝났죠? 붙으면 끝났죠? 잠깐만, 이거 안 끝나나? 아니, 설마! 아니, 이걸 잡는다고? 아니! <laughs> 럽샷, 럽샷. 이거 럽샷이거든요, 형님들. 무승부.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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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치유진 썼고, 좀비진 썼거든요, 저. 형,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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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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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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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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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걸렸을 때 쓰고, 기절 걸렸을 때 쓰고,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뚝박, 뚝갑해, 뚝갑해, 뚝갑해. 뚝갑해, 뚝갑해, 뚝갑해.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려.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아들이 따라한다는 게 절단 났거든요, 형들. <laughs> 아니, 그걸 아들이 따라해. 시청자 형님 아들이 따라한대. 5살인데. 아, 기절 저항 떴다. 와, 간신히 이겼다. 와. 야, 이제 이거 간신히 이긴다고? 호롤롤롤롤롤. 야, 너무 간신히 이기는데? 시청자 패기, 본격 시청자 패기 5판 3선. 나무 끼했다. 고!
기절 걸렸을 때 써주지. 기절 걸렸을 때. 예, 이러면 이제, 이러면 유리하지. 이러면 유리하지. 자, 1대0 갑니다, 형들. 자, 형들 1대0이죠. 이렇게 되면 1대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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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0 좋고, P, P, P. 1대0 좋았다. 1대0. 자, 본격 시청자 패기 방송. 저한테 만약에 지면 저 형 120만원 나머지 지를 거거든요. 그냥 저 형 성격상 지금 이번에 5판 3선에서 진다. 100%, 100%, 100% 지르거든요. 100%. 가자. 세지, 세지. 세지, 세지. 기절만. 기절만. 이때 풀어주고. 좋아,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피해, 피해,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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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좋았다, 2대0. 좋았다, 2대0. 나이스하다, 나이스하다. 형들. 아프거든요? 좀 세졌거든요, 저. 저 굴배 깼거든요, 형. 그렇죠! 3대0! 자, 오랜만에 보여주는 세리머니. 자, 오랜만에 가죠. 따봉!